<coughs> 항일의병운동 할 차례죠. 을사늑약에 대한 한 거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을사늑약이 뭔지 대해서 배웠잖아요. 강제로 체결된 불평등 조약. 여기에 대한 항거가요. 민영환의 자결이 있습니다. <laughs> 정확하게 말하면 이건 군대 해산과 관련 있어요. 그 다음에 나철의 오적 암살 시도. 이게 뭐냐면 을사오적 있잖아요. 오적이요. 을사오적 있죠. 을사오적의 암살 시도한 겁니다. 자, 다음 스티븐스 저격. 이게 좀 내용이 많이 나와요. 스티븐스 저격. 그 다음에 안중근의 이토 히로부미 처단. 이거 한번 을사늑약에 대한 이런 항거들이 있었어요. 잠시만요, 잠깐. 어쨌든 이런 항거들이 있어가지고 뒤에 보면은 의병, 이제 의병이 나옵니다. 자, 의병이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일단 세 종류가 있습니다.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 <coughs> 자, 을미의병은 보면요, 을미년에 일어난 거고요. 배경 을미사변과 단발령. 을미사변이 명성 왕후가, 지금 이때는 왕후죠. 그 다음에 이런 유생충들이, 유생층들이 주도를 해서 이런 의병을 펼쳤지만 고종이 단발령을 철회하고 의병 해산을 권고했어요. 이때 이제 대부분의 의병의 활동이 끝났습니다. 다음 을사의병, 이게 좀 중요한데요. 이게 배경이 을사늑약 체결이에요. 이게 진짜 내용이 중요합니다. <coughs> 자, 이건 이제 최익현이라는 사람을 좀 알아놔야 돼요. 참고로 주도한 건 여기 최익현, 신돌석 알아요? 신돌석. 신돌석 그 평민 의병장이었습니다. 그 다음 평민 출신의 신돌석 맞죠? 여기 있네요. 태백산 일대에서 전과를 거둡니다. 자, 정미의병은요, 배경이 고종의 강제 퇴위, 대한제국 군대 해산. 이, <coughs> 이 의병연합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바로 이 십삼 도 창해군 결성한 거고요. 그 다음 서울 진공작전 전개한 거. 이건, 이건 그러나 일본군에게 졌어요. 그래서 의병이 결국 마지막까지 유지되지 못했지만 이것 때문에 이때부터 이제 의병이 안 된 거죠. 자, 의병 전쟁 이게 있다. 이후에 이렇게 전쟁으로 넘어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중요시 여겨지는 호남의병이 있어요. 이거는 유일하게 일본군한테 패해서 서울 진공작전 한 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계속 지속적으로 했습니다. 즉 일제의 남한 대토벌 작전으로 <coughs> 결국 위축이 됐지만 이렇게 이 서울 진공작전 일본의 이후에도 계속 활발한 활동을 했기에 중요시 여겨지는 호남 의병이 있습니다. 오케이. 의병 내용까지 봤고요. 지난 시간 내용이 좀 중요한 거 있어가지고 자, 오 번 볼게요. 밑줄 친 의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coughs> 자, 이 사람은 유생의병장이거든요. 유생의병장. 전라도 태인 최익현. 이 의병 최익현 있죠? 이게 언제냐면 신돌석에 있었을 때예요. 그럼 이거는 을사의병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을사의병. 자, 을사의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뭐 여수 순천 이게 십구 사건이 좀 중요하고요. 한중연합작전, 치안유지법, 을사늑약 체결. 여기서 답은 삼 번 을사늑약 체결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한 탐구, 이건 지금 내용은 아니고 다음 거 배우고 가야 되네요. 이거 아니죠, 내용? 네, 자 봅시다. 애국 계몽운동 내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거는 이제 을사늑약 전후로 관련했고요. 뭐 이거 쭉 읽어보면 되는데 여기서 딱 중요한 단어가 있죠. 국권수호라는 단어예요. 이게 국권수호운동이라고도 불려요. 여기서 뭘 했냐? 교육, 언론, 산업진흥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진짜 우리나라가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만들어주는 게 애국계몽운동입니다. 자, 이 단체 좀 알아둘 건 알아둡시다. 보안회, 헌정연구회. 근데 이 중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대한자강이에요. 이게 제일 유명합니다. 시험에도 제일 자주 나오고요. 그거보다 더 유명한 건 다 좀 이따 배울 거긴 한데, 자, 일본의 황무지 개간 요구에 대한 반대운동. 황무지 개간운동 요구 나오면은 보안회. 헌정연구회는요, 입헌 정체 수립 음, 거의 나오진 않아요.
아, 잠시만요. 을사늑약 때 을사늑약, 아, 이걸 이색을 했구나. 단지 기억이 안 나서 을사늑약 중요해서 이색을 할게요. 대한자강회는요, 헌정연구회를 계승한 거예요. 그 다음에 국권수호운동 계속 전개했고요. 고종 강, 이거, 이거 중요해요. 고종 강제 퇴위 반대 운동을 하다가 결국 이렇게 하다가 일제에게 탄압돼서 해산하게 된 겁니다. 오케이. 다음 이제 제일 중요한 오늘의 끝판왕. 이것도 진짜 중요해서 좀 이걸로 해놓을게요. 신민의 내용입니다. 자, 신민은요, 안창호, 양기탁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coughs> 비밀결사 형태로 조직을 했고요. 이건 이제 실력 양성을 추진하고요. 근대국가 건설 지향을 가지면서 무장 독립전쟁 이제 준비하는 거예요. 이 내용으로 있었던 게 바로 이게 나온 아주 중요한 것들입니다. 바로 일 번 오산학교, 대산학교 설립입니다. 중요한 순서를 좀 볼게요. 이 번 태극서관 내용이고요. 다음에 여기에 신흥강습소 내용이 무장투쟁 준비, 이렇게 국외에서 신흥강습소 같은 걸 설립을 해서 무장 독립투쟁을 준비한 것입니다. 자, 항일 언론 활동. 자, 이건요, 이제 좀 중요한 게요. 대한매일신보예요. 이게 신, 신보 이때 나왔던 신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이게 영국 베델이라는 사람과 양기탁이라는 사람 아까 있었죠. 어디 있었어요? 양기탁. 여기는 이 양기탁이라는 사람이 같이 이제 국채 보상운동을 지원한다 라는 항일 언론활동, 이쪽으로 이제 돈을 모아서 국채 보상운동에 지원하는 이런 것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coughs> 애국계몽운동 문제 풀어볼게요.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밑줄 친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이 단체가 신흥 강습소를 세웠다 했죠. 또 뭐 있죠? 태극서관 내용 있죠. 뭔 내용일까요? 이건 누구예요? 선생님 아까 그렇게 중요했던 신민의 내용입니다. 바로 나오죠. 신민의 하나 더 일, 이, 삼에서 한 거 일, 이 나, 이, 삼 나왔는데 일 번 안 나왔죠. 원상총파업은 좀 더 전이에요. 어린이날 제정. 그 다음에 아, 단발령 철회 요구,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새마을운동 전개까지. 이 문제는 좀 어려, 좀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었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육 번으로 갑니다. 황무지개간 딱 나오네요. 황무지개간. <coughs> 자, 뭐예요 이거 황무지개간? 보안입니다. 황무지, 황무지개간은 딱 나오면 보안에 내용 나와야 돼요. 장용영 뭐 이런 건 찍으면 아예 안 됩니다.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영남 만인소 뭐 이 정도까지는 볼 수 있습니다. 음, 여기까지. 아, 백오인 사건 내용을 안 했구나. 음, 왜 백오인 사건이 안 나와있지? 잠시만요. 아, 여기 있다. 이거 엄청 중요한 내용 하나를 안 하고 왔어요. 여기에 이, 이 신민회가 어떻게 해산됐는지. 일본이 데라우치 총독이 미수사건을 조직해서 애국지사를 검거하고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내렸어요. 누구? 백오인에게. 이 사건으로 이 신민회 양기탁 같은 간부들이 대거로 이제 구속이 되면서 끝이 났다. 이게 백오인 사건이에요. <coughs> 백오인 사건은 신민회 내용이에요. 여기 뭐 대성학교 나오죠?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자, 신민회 내용이죠. 답은 국외 독립기지를 건설했다. 여기서 나온 게 신흥 강습소. 다음 뭐 제헌헌법 제정 뭐 이 정도 있겠네요. 딴 건 다 쉬운 거잖아요. 자, 얘 하고 이제 오늘 마지막 내용으로 갈게요. 아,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할까? 오늘 내용 좀 짧게 끊을게요. 다음 시간에 이거 간도 독도 내용 하면서 하면서 문제 남은 거 한 문제 있죠, 이거 한 문제 풀고 어, 다음 시간에 아마 여기 일 강 여기까지는 오늘 몇, 몇 강 차례지? 이십사. 그러면은 이게 이십오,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육, 이십칠 정도의 팔 단원까지 끝나겠네요. 아, 이거 안 했네. 보자. 아, 하얼민역 나왔죠? 안중근 나왔잖아요. 이 정책, 뭔 정책이에요? 안중근 한 정책 뭐 있었어요? 여기. 안중근의 이토 히로부미 사살할 때 뭐 때문에 했어요? 일사늑약 때문에 했잖아요. 일사늑약.
이 을사늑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지난 시간에 써야 되는 건데 오늘과 연관이 돼서 뭐 있을까요? 바로 대한제국 외교권 박탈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뭐 통신사, 통신사 남북협정 추진, 통신사까지 줄 것 봅시다. 오케이, 그럼 다음 시간에 간도, 간도 독도 내용으로 바로 넘어갈게요.